안녕하세요. 김시덕입니다. 옛날에 수제비를 많이 해 먹어갖고 오늘은 수제비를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날씨도 덥고 하는데 시원한 것도 좋지만 좀 뜨끈한 것도 우리 몸에 참 좋습니다. 차가운 거 많이 먹으면은 몸에 안 좋아도 뜨거운 거 많이 먹어갖고 배탈 나는 일은 없으니까 오늘 수제비를 맛있게 해물도 조금 들어가고 야채 조금 들어가고 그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미리 가루 수제비 반죽을 먼저 해놔야 됩니다. 반죽을 하는 데는 내가 해보니까 1인분이 종이컵 한 컵 가루를 하면은 거의 되더라고요. 소금을 저째 소금 내는 거 조금만, 소금 조금만 넣으면 됩니다. 맨 처음에 할 때 숟가락으로 여기다가 물을 조금씩 부어가지고 한번 손을 대면 손에 들어붙어서 억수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래 보면은 가루가 많으면은 물을 조금 더 붓고 이렇게 개으면은 이 정도 많이 치댈 필요가 없어. 힘 빠지게. 이 정도 됐으면은 비닐에나 내에 딱 싸가지고 조금은 숙성을 시켜야 돼요. 그냥 하면은 좀 덜 늘어지니까. 이래갖고 이제 냉장고 열어놓고 수제비를 해 먹어야 되겠다 싶으면은 일단은 다시물을 끓여야 되는데, 오늘 내가 다시마 조금 하고 띠파리 조금 하고 또 거기다가 뭐 다시 내는 데는 다 잘 아시겠지만은 여러 가지 들어가는 게 있는데, 나는 오늘 양파 조금 하고 요렇게 내가지고 나중에 야채 조금 넣고 해물 조금 넣고 요렇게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이 뭐 썰이는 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네. 그냥 한 입 크기?
너무 얇게 썰으면은 또 뭉그러질까봐 조금 약간 두껍하게. 다시마는 일단 끓으면은 끄집어내도 됩니다. 다시마는
오래 끓이면 안 좋아요?
오래 끓이면은 나는 모르겠던데 조금 씹은 맛이 받친다고.
아, 쓴맛?
그런 쓴맛이 받친다고 그렇게 해서는 이제 오늘은 이제 내 먹는 거는 오래도 끓이는데 오늘은 다른 사람 주니까 좀 빨리 한번 건지내 봅니다.
음, 음.
몇 좀 하세요. 그거 필요합니다.
어, 이거 필요해요?
다른 사람들은 이걸 갖다가 막 그냥 띄었는데 내는 이렇게 하니까 영 쉽더라고. 그릇을 한 개,
어떤 그릇이요?
요거 할까?
볼?
여기 넣어놔놓고,
여기요. 밀대가 없으니까.
밀대가 요거는 많이 칼국수처럼 하는 게 아니니까 요렇게 조금만 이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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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우면 너무 쉽고 얇게 되고 얇게 얇게 되면서 좋더라고.
음, 네.
그래도 할머니가 머리가 조금 있는가 어쩌는 거. 깨가 <laughs> 음식할 적에 깨가 조금 있어야 되겠더라고. 자꾸 한번 해보고 두 번 해보고 왜 10년간 하니까. 그러니까
언니 어디서 장사하셨어요?
그거 은행.
은행에 식당을 직원들
예.
할머니 알고 보면 밥 먹으러 간 게 아니라 할머니 보러 간 거 아니에요?
너무 예뻐가지고.
할머니 회현당 이름이 한예슬도 울고 가이거든요.
아, 맞다, 맞다. 젊었을 적에.
한예슬이가 울고 간다면서는 저기 그거 한예슬이가.